제가 연골 재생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얘기를 좀 했는데, 이게 사실 이제 방대한데, 예, 너무 이제 뭐 자세하게 얘기하기에는 시간 제약과 재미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대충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예, 그래서 얘기를 좀 드렸고요. 하여튼 어떤 방법이든 연골 재생을 했어. 예, 그러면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냐. 예, 그거는 이제 어느 위치에다가 연골 재생을 했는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교과서적으로는 이제 육 주까지는 딛는 걸 안 하는 게 좋아요. 연골 재생된 부위가 체중을 실어서 마찰을 하는 거는 육 주까지는 안 하는 게 좋다. 그러면 그 전에는 이제 뭐 움직이는 거는 안 되냐? 아니죠. 예, 그냥 움직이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아까 보면 이렇게 움푹 파인 데에다가 이제 하니까 옆에 남아있는 연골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연골들이 이제 다른 연골들하고 배리어 역할을 하는 거죠. 연골 재생해놓고서 이제 그쪽에서 울퉁불퉁하게 생기면 안 되잖아요. 수술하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나서는 구부렸다 폈다는 좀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깎일 거 아니야. 미장, 미장 알죠, 여러분? 집 지을 때 시멘트 쫙 뿌려놓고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문지르잖아요. 그게 이제 무릎 각도 운동이에요. 구부렸다 폈다. 그러면 이제 마찰이 되면서 좀 매끈매끈해지겠죠. 그 모양과 두께에 맞게 생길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 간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좀 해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대퇴뼈의 아래쪽 부분, 서 있을 때 닿는 부분은 바로 구부렸다 폈다 하루나 이틀 뒤에 시켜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뚜껑뼈 쪽에 있는데 앞쪽 부분, 그 부위는 빨리 구부렸다 폈다 하면 마찰이 좀 심해가지고 연골 손상 부위가 좀 빨리 좀 달아날 수도 있어서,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아래쪽을 하신 분들, 대퇴뼈하고 경골뼈의 아랫면을 하신 분들은 하루나 이틀 지나면 바로 구부렸다 폈다를 좀 시키고요. 앞쪽 부분 하신 분들은 한 이 주 정도는 그냥 편채로 반깁스를 했다가 이제 구부렸다 폈다를 조금 각도 조절을 좀 해가면서 일단 시킵니다. 근데 요거는 의사들마다 조금 달라요. 기본적으로 육 주 발 딛지 말라는 거는 대부분의 의사가 이제 동의를 하는데, 뭐 그거보다 조금 더 시키는 사람도 있고 뭐 덜 시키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적어도 한 육 주 정도는 발은 딛지 마세요. 그게 이제 일반적인 어떤 컨센서스인 것 같고, 앞쪽에 뚜껑뼈 있는 쪽을 연골 재생했다 그러면 약간 좀 천천히 시키는 그런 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육 주 동안은 발을 안 딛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 근데 이제 사실 앞쪽에 뚜껑뼈 쪽 연골 재생하신 분은 디뎠을 때 그 부위가 눌리진 않거든요. 구부리고 펴고 할 때는 눌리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앞쪽 뚜껑뼈 있는 그 부분 연골 재생하신 분들은 그냥 걸으라고 합니다. 수술하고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나서 뭐 통증만 좀 괜찮다 그러면 그냥 걷는 건 괜찮다, 목발 안 써도 된다. 대신에 구부리는 거 좀 천천히. 아랫면 수술하신 분은 육 주까지는 목발 쓰고 웬만하면 발 딛지 말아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발을 완전히 딛지 말라는 거는 이십사 시간 발을 이렇게 공중에다 끈에다 매달아 따라서 떠 있어야 되냐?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의자에 앉아 있거나 소파에 앉아 있거나 그럴 때는 그냥 발 내리고 있어도 되죠. 그러니까 체중을 실어서 누르지 말란 소리지 닫고 있는 거 뭐 그 정도까지로는 크게 문제가 없다. 그러면 사실 육 주 정도 지나면 바로 안 아파지냐? 그렇지 않죠. 육 주 정도 됐을 때 이제 발을 디뎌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뭐 처음에는 좀 불안하잖아요. 육 주 동안 발 못 디디면 어떻게 걷는지도 까먹어. 오히려 목발이 더 편해. 근데 이제 발 디뎌봐라 그렇게 얘기하면 처음에 되게 어색해요. 어색하고 발을 딛는 순간 찌릿찌릿해. 뒤꿈치도 찌릿찌릿하고 발바닥도 찌릿찌릿하고 이게 안 쓰던 데가 이제 쓰기 시작하면 아파요. 다 약해져 있어. 육 주 동안 발을 안 디디면 발바닥도 그렇고 발목도 그렇고 뭐 무릎도 당연히 그렇고 찌릿찌릿해. 한 이, 삼 주 정도는 조금 더 아프죠. 뭐 그거 지나고 나면서 서서히 괜찮아져요. 이거는 모든 환자들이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한 이, 삼 주는 더 아프다. 뭐 그럴 땐 좀 약 좀 먹어야죠. 아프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개월 정도 되면은 좀 그래도 그럭저럭 일상생활 좀 할만해요. 근데 그래도 좀 불편감이 있어. 왜냐, 연골이 지금 육 주가 됐을 때 디딜 수 있다는 거는 그냥 디딜 수 있다는 거야. 그 정도에서 뭐 디뎌도 연골이 떨어져 나가지 않을 정도라는 거지, 연골이 뭐 백 퍼센트 되니까 디뎌도 됩니다, 그, 그런 거 아니죠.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서서히 연골이 더 강해지는데 한 육 개월은 돼야 돼요. 육 개월 정도는 돼야 이제 투덜투덜 거리시는 게 없어져. 삼 개월 정도 되면은 되게 저한테 와서 하시는 얘기가 이제 발은 디딜 수 있는데 아 그래도 아직도 찌릿찌릿하고 시큰시큰하고 불편해요. 예전처럼 물 차는 건 없어. 어쨌든 간에 하여튼 불편해. 정상 아니야. 저를 육 개월까지 괴롭히죠. <laughs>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는 그런 소리가 좀 많이 좀 줄어들어요. 그런 거 보면 대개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육 주 정도에는 디딜만 해진다는 얘기는 그냥 최소한이에요. 최소한. 약하다. 어? 점점점 강해진다. 한 육 개월 정도가 돼야 그래도 좀 많이 좀, 좀 괜찮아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되고요. 관리법 별다른 거 없어요. 그냥 일단 육 주까지는 발을 안 딛는 게 좋다. 그리고 나서 육 개월 전까지는 이제 너무 이렇게 과격한 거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육 개월까지는 좀 조심하는 게 좋다. 물론 일상생활을 제한은 하진 않아요. 근데 다 이렇게 좋아진 것 같다고 해서 뭐 이렇게 삼 개월, 사 개월 됐는데 뭐 마라톤을 한다든가 철인 몇 종을 하시겠다든가 축구, 농구, 배구, 테니스, 배드민턴을 매일 하시겠다든가 그렇게 하시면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육 개월까지는 참으시고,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연골 재생했던 분들 대부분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과격하게 쓰면은 빨리 망가져. 이게 우리 몸이 어떻게 보면 한정된 자원이 이거 무한 자원이 아니에요. 무한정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정해져 있어. 그 사람이 쓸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다고 보고, 그거를 너무 빨리 망가졌을 때 어느 정도 그래도 회복해가지고 좀 더 쓸 수 있게 하는 게 이런 방법인 거지, 이런 방법을 쓴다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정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오해를 좀 하시면 안 되는 게, 물론 요거 하고 나서 연골 잘 생기면 예전에 활동을 못 하는 건 할 수 있어.
근데 너무 과격하게 완전히 정상이었을 때 그 정도를 <laughs> 너무 과격하게 오래 한다 그러면 그거는 다시 연골이 좀 손상이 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니, 당연히 운동은 해야죠. 운동해야 돼. 네, 왜냐면 이제 근육이 생겨야 되거든. 근육이 생겨야 더 잘 쓸 수 있고 오래 쓸 수 있고 통증도 좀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데, 너무 과격하게 이제 쓰는 것들은 조금 제가 권장은 못하죠. 아니 뭐 하시는 거는 어쩔 수 없지, 뭐 따라다니면서 말릴 수는 없는 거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하여튼 농구, 축구, 배구, 야구 뭐 등등등 뭐 가끔 하시는 건 좋아. 근데 뭐 이렇게 너무 빡세게 뭐 이렇게 한다든지 하는 거보다는 어쩔 수 없이 의사 입장에서는 자전거, 수영 뭐 뭐 등등 헬스 중에서도 너무 과격하지 않게 그런 것들을 해보시는 게 좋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뭐 저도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마음은 충분히 좀 이해를 해요. 근데 의사 입장에서는 그걸 마구 권장하기는 좀 어렵다, 그런 식으로 좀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느덧 한 사십 분 가까이 지금 떠들었네. 벌써 여덟 시 십 분이 가까이 됐으니까. 그래서 뭐 일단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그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은 좀 문의를 올려주시면 제가 몇 개 그냥 대답할 수 있는 거는 좀 대답을 좀 어, 해드릴게요. 어떤 게 있을까요?